그다음에 이건가?
아, 맞아. 그렇죠. 약간 이쪽으로, 그렇지. 약간 숙여줘야지.
그렇지. 일곱, 다섯, 다섯. 그렇지. 이런 식으로 복근을 딱 잡아. 그렇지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딱 잡고 받아야지. 막 딱 감싸면은 더 앞으로 나오면 돼요. 다섯, 둘, 다섯. 그렇지. 하나, 둘, 엉덩이 골반만 밖에 나와서 다섯, 그렇지, 다섯, 일곱, 그렇지.
맛이 어떠신가요?
아, 너무 뜨거워요.
뜨거워요? 여기 와서는 꼭 모리아와새 오 나구로 올린 모리아와새를 꼭 먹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근데 오늘 여기에 카이센 육회도 추천을 받아서 아마 둘 다 먹지 않을까 싶네요. 친구가 와인을 좋아한다고 해서 와인 리스트, 여기 와인 없는 줄 알았는데 와인이 있네요. 저는 와인을 잘 모르니까 무조건 친구가 추천하는 걸로 먹어요. 기본 차림은 그냥 아주 심플하고 정갈하게. 친구가 도착했습니다.
온도는 안 나와 있네. 너 한 입 먹을래? 시원해? 어.
맛있다. 그래?
응, 12도에서 14도 정도 하지.
<laughs>
촬영 도와줄 거 있나요?
이렇게 따라주는 거 맞나요?
짠. 무난합니다.
봄이랑 원래는 광어를 저희 사시미로 따로 올려드리는데 오늘은 광어 안에 여기 우니 넣어서 레피스로 해서 말아드렸어요.
이건 바로 금태라는
난 조금 더 열렸다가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뿌려가지고 발사믹 살짝 쳐서 먹는 거? 그리고 꿀 조금 더해서. 맛있어.
해바라기. 와인 다 비운 영상. 지금 시간은 10시 반? 역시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진짜 열심히 해야지.